오, 잘하는데. 최고. 자, 또 해주세요. 어, 요거, 요거, 뽕. 응. 뽕. 그렇지. 또, 뽕. 어, 어, 갑자기 섰어. 섰어, 섰어, 섰어. 아! <laughs> 우리 소미 설 수 있지요? 어, 서서 춤도 춰요. 음, 섰다가 또 마저 또 누르고. 응? 소미 코 놀이하는 거야? 코. 응? 코. <laughs> 음. 소미야, 소미가 꺼내온 거. 이거는 이렇게 써. 이렇게 써.
먹지는 말고 하나씩 빼보세요. 응. 꽃! 그렇지. 꽃 빼서 냠냠냠. 다른 것도 빼서 냠냠 해봐, 소미야. 오, 다 가져가겠다, 다 가져가겠다. 어이? 한번 나왔네. <laughs> 어, 맞아. 이렇게 끼는 거지. 근데 그쪽으로 가면 넣어질까? 어디로 넣어야 깨지지? 음.
안녕, 반가워 친구야.
으이, 연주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오, 별. 동그라미.
타임. 미, 도.
슈. 아, <laughs> 통과. <laughs> 소미 뭐해?
안 놀 거야?
응? 어, 문 닫는 거야? 문 닫고 오세요, 소미야. 일로 오세요. 엄마랑 이거 가지고 놀까요? 응. 동글동글 슝. 아, 오, 그렇게 옮길 수 있어요. 맞아요. 왔다 갔다 하지요? 음. 동그란 고리가 왔다 갔다. 움직이니까 소리도 난다. 음.
<laughs> 소미야, 뭘 그렇게 꺼내려고? 어? 뭘 꺼내려고? 그거 돌돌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안 아파요? 소미? 청소하실 거예요? 응. 소미야, 그럼 청소해주세요. 쓱쓱싹싹 청소해주세요. 쓱쓱쓱 쓱쓱. 머리카락이랑 먼지 다 붙어라. <laughs> 소미도 해봐요. 쓱쓱, 어, 쓱쓱. 어렵지? <laughs> 어, 그렇게 자꾸 숑. <laughs> 어이? <laughs> 다시 내려왔는데? 응? 응. 숑숑숑. 똑똑, 소미 있어요? 까꾸! <laughs> 소미 있어요. 여기로 까꾸! <laughs> 응, 까꾸! 응, 닫았다가 까꾸! 닫았다가 까꾸! 소미 이제 튤립하려고? 어, 틀어줘? 알았어. 이렇게 딱 하고. 응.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네 꼬마, 다섯 꼬마. 응? 틀어달라 하고 가는 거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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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미의 안전을 위해서 여기 문 닫히는 거 방지하는 거랑 그다음에 서랍도 못 열게 하는 거 샀어요. 소미야, 엄마 이거 설치하는 거야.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설치하면 되나? 소미 이제 안 열려. <laughs> 소미 엄마 설치하는 데 왔어? 어. <laughs> 소미야, 왜 설치하니까 좌절돼? 응? <laughs> 소미 안전을 위해서야. 알았지? 요즘 이렇게 막 식탁 위도 잘 닦고, 어휴, 위험 요소가 너무 많아요. 음, 시키고. 고정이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어? <laughs> 응? 소미가 뺐네. 어? <laughs> 어, 어, 소미야. 너가 뺐네? 이상하다. <laughs> 다시, 다시.
응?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뭔가 잘못한 건가? 음, 소미 띵동 집에 들어가 보세요. 우와, 공들도 많네. 소미야, 공 꺼냈어? 우리 소미 공 꺼냈어? 응? <laughs> 소미는 우유 먹고 엄마는 연어 주먹밥. 소미야, nursery rhyme 책 꺼냈어요? 어떤 노래 부를까? 소미가 봐봐. 이거? Hey diddle diddle. Hey diddle diddle, the cat in the field, the cow jump over the moon, the cow. The little dog laughed to see such fun and the dish run away with the spoon. <gasps> 그 다음 어떤 노래 할까? 다시 한 번 더 할까? Hey diddle diddle, the cat in the field, the cow jump over the moon. 응, 엄마 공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슝! 공 주세요, 공. 응. 어, 그치. 소미가 꺼내봐. 우와, 소미가 특이한 공을 골랐다. 우와, 파랑색에 막 뾰족뾰족뾰족 뭐가 나 있는데? 어? 참 잘했어요. 악수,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호랑이. 오, 여우. 오, 고등어. 딱따구리. 고등어. 해파리. 열꼬마 인디언. 나비야, 나비야. 귀여운 꼬마 숲속에 가서. <laughs> 소미 안녕. <laughs> 안녕. 아, 소미. 딱딱딱딱딱딱딱.
<laughs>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아? <laughs> 여기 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괜찮아? 어, 부렁부렁해. 괜찮아. <laughs> 맞아. <laughs> 소미야, 신났어? <laughs> 소미야, 이거 먹었던 거 기억나? 이거 한번 먹어봐봐. 자, 기억나지? 두부면. 아이고, 잘 먹네. 응? 소미 여기 팔찌. 소미 손에 팔찌. 팔찌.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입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우와, 파랑색, 노랑색 다 있어요. 아이, 먹지 말고 여기 이렇게 해주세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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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번에 제품 협찬을 받은 살균 소독제인데요. 소미가 이렇게 살균 잘해줘야 되는데 매번 이렇게 물로만 닦고 또 말리고 이런 게 <laughs> 사실 조금 어렵기도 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자주 못 해줬는데, 이번에 이 선물 받은 걸로 써보니까 훨씬 더 편하기도 하고 또 이게 성분도 안심되는 성분이어가지고 우리 소미를 위해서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주로 하는 거는 장난감들인데 이번에 특히 제가 몬테소리 교구를 샀는데 거기에 한번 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몬테소리 같은 경우는 이게 원목으로 된 제품들이어서 이게 물로 닦기가 조금 그래요. 그래서 이걸로 축축 뿌려주는데 특히 공을 소미가 많이 물어가지고 공 위주로. 네, 저는 그냥 소미 쓰는 이 가제 손수건으로 한번 닦아주고 그냥 빨거든요. 그리고 공은 좀 특히 신경 써서 이렇게 <laughs> 소미야 이렇게 조금 더 신경 써서 닦아주려고 하거든요. 어, 소미야, 소미가 크레용도, 어, 크레용도 소독해줘. 근데 이거는 소독 못하는데. 이거는 우선 해. 놀아, 놀아. 할머니, 할아버지 집 왔는데 이렇게 소미 포토존이 있어요.
저 오늘 가져올 때 이번에도 챙겨오는 게 이거 살균 소독제. 이걸로 한번 소미 장난감 소독해 볼 건데, 소미가 이번에 그 말하는 게 조금 느린 것 같기도 하고 걱정된다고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부는 악기를 많이 해보게 하다, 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부는 악기를 한번 사봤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입에 들어가는 거니까 특히 소독을 잘 해줘야 되는데, 이거 뿌리는 걸로 한번 소독해 볼게요.